볼보의 고성능 디비전 폴스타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 올 여름 출고를 시작하는 브랜드 최초의 배터리 전기차 폴스타이의 퍼포먼스팩을 공개했다. 폴스타이는 프리미엄 오 도어 패스트백 이브이를 표방하는 모델로 볼보의 씨엠에이 플랫폼을 베이스로 한다. 파워트레인은 앞뒤에 각각 전기 모터를 탑재한 네바퀴 굴림 방식 모델이다. 두 개의 모터는 최고 출력 사백팔 마력, 최대 토크 육십칠 점 삼 킬로그램을 발휘한다. 영 백 킬로미터 가속 성능 오 초 미만이다. 플로어 아래에 탑재된 배터리는 충전 용량 칠십팔 킬로와트이며 일 회 충전 항속거리는 사백칠십 킬로미터 더블유엘티피 기준. 폴스타이 퍼포먼스 백에는 이를 바탕으로 사 피스톤 브렘보제 앞브레이크, 조정이 가능한 오린즈제 댐퍼, 이십 인치 단조 휠 등이 채용된다. 브렘보제 브레이크는 사 피스톤 알루미늄제 앞 캘리퍼에는 폴스타 로고가 새겨져 있다. 이 브레이크 시스템은 모든 상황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온도와 주행 상황에 관계없이 신속하게 응답하는 브레이크 시스템은 소음과 회전 저항을 감소시키는 낮은 항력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다. 캘리퍼는 또한 브레이크 성능을 향상시키면서 회생 브레이크를 최적화하고 항속거리 연장을 추구하고 있다. 프론트 로터 직경은 삼백칠십오 밀리미터, 오린즈제 댐퍼는 스물두 가지 설정으로 감쇄력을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다. 단조 알루미늄 휠은 십구 인치보다 강도가 향상됐으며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줄었다. 타이어는 콘티넨탈의 스포츠 컨택트 이천사백오십사 알 십.
인테리어에는 삼 점식 골드 시트 벨트가 장착되어 있다. 옵션인 퍼포먼스팩의 독일 시판 가격은 약 육천 유로.